새벽길을 한 3시간 달려서 전북에 도착했습니다. 도착했으니 아가들 산책 먼저 하고 그리고 텐트 피칭 하려고요. 아구아구 막 뛰어다녀 우리 애기들. 아이 귀여워. <laughs> 오, 찾았습니다, 단풍. 근데 희한하네. 한 나무에 반쪽만 단풍이 들었어요. 오, 희한해. 이상한데요? 그래도 빨간색이 이쁘네요. 추워서 이렇게 하얗게 서리가 내려앉았어요. 아, 가을 없이 바로 겨울로 들어가려나 봅니다. 땅에도 이렇게 하얗게 서리가 내렸어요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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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얘 뭐하니? 아유, 진짜 이 지집애가 이게 뭐야. 아유, 진짜 못 살아, 이 지집애야. 이게 뭐야? 상처 같아.
살짝 쌀쌀해서 장작불부터 피웠습니다. 오른쪽은 절벽view, 왼쪽은 산view예요. 아, 오늘 삼면이 view가 너무 좋아요. 어디 하나 모난 구석 없이 너무너무 좋은 곳입니다. 오, 탄다, 탄다, 탄다. 왜 이렇게 빨리 타? 아, 이거 너무 뜨거운가 보다. 잠깐 올려놨는데 완전 새카맣게 타버렸네요. 오. 맛이 그래도 나쁘지 않다. 이렇게 머리 누가 이렇게 해놨어? 다 풀어줬네? 이리 와봐, 이렇게 머리 묶어줘. 어쩌자자자자. 앉아봐. 머리 누가 이렇게 해놨어? 루키, 머리 누가 그랬어? 제니가 그랬어? 루키가 그랬어? 빗 없이 대충 일단 대충 빗자. 좀 이따가 제대로 빗고 지금 대충 빗자잉. 우리 미남 루키를 누가 왜 이렇게 머리를 산발을 했어? 어구, 안 돼, 이거 언니 거야. 루키 거 아니야. 루키 배고파? 루키 머리 뭐 묻었어.
이리 와, 가보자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. 수지 이리 와. 수지 안 갈 거야? 으쌰, 나가보자. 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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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자. 재미가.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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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. 루키도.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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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. 수지도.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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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. 나가보자. 이리 와라, 이리 와, 이리 들어가. 맘마 먹자, 아가들. 루키야, 거기 불 좀 보고 있어. 언니 잠깐만 잘게. 딱 15분만 잘 테니까 루키가 불 좀 보고 있어. 알았지?
오늘 저녁은 김치, 콩나물, 오뎅탕입니다. 얼큰한 버전이에요. 얼큰하기보다는 좀 매운 거에 가까운 그런 거예요. 잘 끓고 있어. 조금만 더 끓면 될 것 같아요. 드디어 오뎅탕의 계절이군요. 오뎅탕이 맛있습니다. 산책하고 밥 먹고 또 산책하고 간식 먹고 이젠 다 각자 자기 자리에서 열심히 자네요.
너무 더워라.
어제 밤늦게 친구가 도착했어요. 여기 친구네도 강아지 4마리, 그리고 저보다 더 큰 철제 울타리. 이쯤 되면 프로 반려견 동반 캠퍼라 할 수 있겠죠? 짜잔! 오늘은 간식으로 호두과자 만들어 먹습니다. 이런 씨.
아, 무서라. 아, 나.
<laughs> 다 뽀갠다, 다 뽀개! 오, 잘 익어가고 있어. 아주 좋아. 다 됐다. 해가 산 뒤로 넘어갔어요. 이제 공기가 선선해져서 산책 나갑니다.
아가들 찌찌찌찌찌 찌찌찌찌찌찌. <laughs> 가자. 아이고. 아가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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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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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가자, 그만 먹어, 그만 먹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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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단풍이 곱게 물든 이곳은 마령면 체육공원이고요. 저희가 있는 차박지 바로 옆에 있어요. 이렇게 물 나오는 수도가도 있고요. 화장실도 깨끗한 화장실도 두 군데 있어요. 공원이 농구장 하나, 이렇게 농구장 하나, 저 앞에는 잔디 축구장이에요. 굉장히 넓어요. 관리는 되게 잘 돼 있는 체육공원 같은데 사용하는 사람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저기에 저렇게 돌 바위 틈에 있는 저기가 수선로예요. 단풍이 약간 약간밖에 안 들어서 울긋불긋 알록달록 하진 않아도 멋있는 백그라운드 풍광을 가진 곳이네요. 수선로 입구에서 옆으로 들어가면 오늘 제가 있는 차박지입니다. <laughs> 무슨 냄새나 아가들? 무슨 냄새 이렇게 집중을 하는 거? 다 왔다. 오늘 산책 끝!
빡시게 산책한 개님들은 또 이렇게 뻗었습니다. 나는 역시나 양 조절이 안 돼. 이만만 하면 혼자 충분히 먹겠지 했는데 <laughs> 둘이 먹어도 남겠어 지금.
생명력.
너무 매워. 너무 좋아.
이거로 먹으면 딱이겠다.
그럴 줄 알고 많이 한 거야.
<laughs> 역시 통했어.
<laughs>
우와.
겨자 조금에 매운 소스를 좀 얹어야겠다.
나도 겨자.
그럼 딱이겠다.
오, 오, 좋은 생각.
이렇게.
겨자 조금 해.
조금. 어우, 매운 소스. 어우, 좋아.
음, 음,
좋다, 좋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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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자, 이제 맘마 먹어. 이리 맘마 먹어. 그렇지. 제니, 제니 이리 와. 맘마 먹어, 얼른. 제니 맘마. 이렇게, 이렇게 내 맘마 먹자. 맘마. 맘마 먹어. 밥 먹자. 면 풀어.
아하.
안녕하세요, 애봉이. 꼬리 좀 흔들어봐. 꼬리 안 흔들지 또. 이봐라, 이봐라. 새 거라 역시 너무
우와.
<laughs> 멋있어, 멋있어? 이번 캠핑의 마지막 산책을 나갑니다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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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. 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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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. 아이고 이뻐, 아가들, 아가들 왔어. 이렇게 왔어, 이렇게 왔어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쪼로록 몰려다녀. 웬일로? <laughs> 벌써 오후가 되었고요. 짐 정리를 끝냈습니다. 오늘도 머문 자리 깨끗이 정리하고 집으로 갑니다.